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새벽부터 세력이 입성이 상당히 유력한데요. 땡땡땡 관련 코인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12코인처럼 새벽부터 세력들이 이렇게 쭉쭉 올려주는 코인이 바로 오늘도 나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서 새벽에 입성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50만 원으로 하루에 5%씩만 수익을 내셔도 한 달이면 바로 500만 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10%, 20%만 10만 원씩 매일매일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력이 입성이 유력한 코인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야말로 아침에 폭등이 나올 건데요. 세력들이 지금 호재를 꽁꽁 숨기려 하고 있는 땡땡땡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대략적으로 내일 아침에 30%에서 많게는 80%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인데요. 코인 관련해서 이미 골드만삭스가 지금 대규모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관 자금이 쭉쭉 사모펀드 자금으로 들어가고 있는 말씀이죠. 그야말로 미국 신규 상장이 유력한 알트코인입니다. 해당 코인이 관련돼서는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는 것도 포착이 되었고요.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지금 새벽에 매수할 준비를 이미 마쳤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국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이 지금 상당히 임박하고 발표 직전인 코인입니다. 자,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중국 세력이 입성함과 동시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30에서 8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겁니다. 제가 어저께 드렸던 종목보다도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인데요. 오늘 코인도 마찬가지로 딱 여러분들 세력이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먹고 나오시면 되는 그런 코인입니다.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들어온 저항까지도 지금 포착이 됐고요. 대충 차트만 보셔도 여러분들 세력이 이렇게 가격 관리를 하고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그렇게 널뛰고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새벽에 저점에서 최대한 매수하신 다음에 미국 발표 이후 오늘 새벽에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나 오늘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코인 추천 좀 해달라고 하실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코인 다 알려드렸잖아요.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6491-5334번으로 일단 구독이랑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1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5분 이내로 내일 10시에서 11시쯤에 중국 세력들 입성해서 폭등 코인 나올 때 어떤 건지 땡땡땡 코인, 코인 이름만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실시간 방송으로 뵙겠습니다.